너무 추워. 너무 추워. 네, 안녕하세요. 결로그입니다. 오랜만에 뵙죠. <laughs> 이제 제가 강사로서 본업에 좀 충실하다 보니 업로드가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. 어, 이제 이 점 오 단계예요. 원래는 쉬어야 돼요. <laughs> 네, 어쨌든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도움을 줘야 돼서 우리는 음, 유튜브 라이브로 지금 학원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수업을 많이 해봤는데도 괜히 뭔가 라이브로 하면 떨려요. <laughs> 왜 이렇게 뭔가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지? 부었나? 그래서 이 영상에 제가 오늘 수업하는 모습이랑 그리고 이제 파이널 기간 때 강사들이 얼마나 이제 힘들게 준비를 하는지 이렇게 찍어서 브이로그로 오늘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노예제도의 설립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노예제도란 게 뭔데? 대시 쓰고 추가 정보 주네. Something that Europe, 유럽이 아주 깊게 involved in, 포함되어 있던요. 근데 어느 이기적 유전자 이론은 다윈의 이론이지만 다윈의 이론을 다윈의 그 방법을 선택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생각하고 싶은 바로는 그 방법의 적합성을 그도 즉시 인정하고 기뻐했을 그런 방법으로 표현한 것이다. 씨. 하, 무슨 소리야 이게. 원래 혼술 진짜 안 하는데 오늘 이제 오랜만에 땡겨서 요거 먹으면서 작업할 거예요. 방금 이제 과외 끝내고 와가지고 하루 종일 요새는 지금처럼 일하는 나날만을 보내고 있습니다.
진짜 할 게 진짜 많아요. 어. 이제 올해 학생들 수업 끝나면 내년 애들 또 교재 보충해야죠 또. 그지? 이미 수업 한번 했던 거 보충해서 예문도 좀 더 좋은 거 만들어주고 또 새로운 작업도 들어가야 되는 거라 가지고 쉴 새가 없습니다. 올해 거 끝나자마자 또 내년 작업을 해야 되니까. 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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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혼맥 오랜만에 하거든요. 어우, 기가 막히는구만. 참고로 알쓰라서 또 좀 있으면 빨개집니다. 아, 어, 이거지. <laughs> 아, 이게 나라지. 음. 오늘도 반복입니다. 계속 이 과정 반복이에요. 이제 또 중얼중얼 대면서 내일 수업을 위해서. <laughs> 네, 지금 세 시 십이 분인데 아, 이제 어느 정도 수업 준비가 끝이 나서 자려고 합니다. 이제 제가 리허설하면서 좀 버벅이거나 하면은 계속하는 편이라 파이널 기간 때는 이쯤 자는 것 같아요. 대부분 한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 자는 것 같습니다. 목이 다 갔고요. 자러 갈게요. 내일 수업을 위해서. 안녕. 지금 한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고 이제 아침 일곱 시 첫 수업이니까 지금 출발을 해야 돼요. 지금 그리고 해도 안 떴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 해도 안 떠가지고 아, 새벽 수업이 있으면 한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와야 돼요. 음, 눈이 좀 빨갛긴 한데 <laughs> 갔다 올게요. <laughs> 귀를 찢어버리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추워. 너무 추워. 그 마스크 입김 때문에 눈 어는 거 알죠? 아씨, 그 상태예요 지금.
이렇게 준비된 수업 전부 다 끝을 냈고요. 음. 예, 마, 마무리 인사하는데 마스크는 벗고 얘기하자. 음. 그 뭐 다른 것보다 그냥 진짜 고생 많았다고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. 진짜 고생 많았다고. 음. 장담하는데 올해의 여러분들이 그 어느 시절에 봤던 편입 시험 준비생들보다 훨씬 어려웠을 거야. 뭐 코로나도 코로나고 막 우리 뭐 혹시 학사 준비하던 친구들은 학사 밀리고 난리 났었잖아. 음, 정말 어렵고 힘들었을 거 알고 있습니다. 너무 고생했어 우선은. 그래서 끝까지 그리고 믿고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, 어, 최대한 나는 그냥 영어 선생이려고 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이 아니라 최대한 영어 선생님이려고만 했어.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다른 뭐 식견들, 짧은 식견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다른 영향을 미치는 거를 원하지 않아서 최대한 영어만 얘기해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물론 이게 일방향적인 가르침이다 보니까 아마 좀 답답하면 답답한 부분도 있었을 거고, 내가 아무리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도 답답하고 어려웠던 부분도 있을 거고 한데 어쨌든 잘 따라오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, 어, 방금도 잠깐 얘기했지만 굉장히 일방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. 일방적인 배움이었어, 그지? 그래서 이제 합격하시고, 응? 합격하시고 좀 자유롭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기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연락 줘. 음, 뭐 잘 되든 안 되든 연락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하시고, 이제는 뭐 다른 쌤들처럼 약간 불편하고 그런 거 잘 없지? 음, 나만 그렇니? 어. 건강 조심하시고 다른 것보다 건강이 우선이야. 음. 자, 마지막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정말 고생 많았어요. 자, 끝낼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